저희 목욕탕 가는 들어가는 거 찍을 거예요. 옷 벗는 거.
설마 안에까지 찍는 거 아니죠?
아, 머릿결도 좋아지지 여기 온천.
네. 좋아요.
진짜 여기 와서 호두락지가 하나도 안 났어.
면도 면도.
어? 이러고 있잖아 지금.
면도 좀 해주세요.
상사의 비티에스. 계속 찍어. 숨 막히는
밑에만 찍어. 아, 한숨 자고 가야 돼. 아, 이렇게
자야 돼. 마지막이야 네가?
이 녀석 비빔면 끓일 줄 아는 물어보시네.
네? 비빔면 끓여야 돼. 비빔면?
비빔면 사, 사오면 되지. 마트에 있어.
됐습니다.
동섭이 형 바로 가요?
아, 이거 죽어야지.
갈게요.
아니.
영화 찍어. 자고 싶어. 너무 힘들었어.
저는 이렇게 서 있는 것보다 이렇게 숙이고 있는 게
더 말랐어. 칠 때 치는 그런 거 이렇게. 아. 예술 멀쩡.
버리고
버리고 가더라.
수고하셨습니다. 다들 잘했어.
바람 쐬러 이렇게 운동하러 바람, 바람도 쐬고 운동도 하고 하니까 좀 생각보다 몸 상태도 괜찮고 하는데 버리더라고요.
지금 저러는데 쏘면은 아 근데 침 이 휴지를 못 뚫지요.
네, 그렇죠.
예.